뒷공간도 망해. 앞공간도 망해. 뛰는 건 존나게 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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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그러니까 이거는 똑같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오징어 게임 2를 봐서 알지만 팽이를 던진다고 그 팽이가 계속 돕니까? 아니잖아요. 팽이도 돌다 보면 결국 죽어요. 요거예요, 요거. 요런 장면 오늘 많이 보셨잖아요. 이 경기 보기 전에 제가 그 토트넘 거를 택티컬 패드로 한번 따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또. 아, 이거는 해야 되겠어요. 내가 열받아가지고 안 되겠어. 작전판을 보여드려야지 내가 좀 빡친 게 좀 사라질 것 같아요. 3백. 3백도 아니야, 심지어. 그냥 뭔 짓거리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왜 저러지? 아니, 이렇게 애초에 여러분들 난 진짜 이해가 안 가는 포인트가 뭐냐면, 애초에 이렇게 변화를 줄 줄 아는 사람이라면, 맞죠? 애초에 이렇게 변화를 가져갈 줄 알고 변화를 주면서 뭐 체인지를 할 수 있는 사람이면 수비적인 거부터 체인지를 하지. 왜 갑자기 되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이게 3백인가 변형 3백인가 변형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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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백인가 쓰레기백인가 하는 백을 왜 가지고 나온 거야? 맞지 않아요? 이 정도면 3백이 아니라 쓰레기백이에요. 내일 분리수거하는 날이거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까지 처참하게 이게 질 경기가 아니거든. 에버튼이 요즘 폼이 좋은 것도 아니고 에버튼이 요즘 뭐 잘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아니 질 상대가 있고 이길 상대가 있지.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얘는 얼마나 무시를 당하면 사진도 없어. 레길론은 여기서. 맞잖아. 레길론 봐, 사진도 없잖아 지금. 얼마나 무시를 당하고 있다는 거야 얘가 지금. 약간 오늘의 라인업이랑 비슷한 상태예요 이게 지금. 지금 이렇게 서 있는 형태가 오늘 얘네들이 보여준 축구거든요. 에버튼 라인업까지만 제가 넣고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빌드업 형태가 어떤 느낌의 3백이었냐면 약간 이런 형태였어요. 원래 나온 거는 요 형태로 나온 거거든요. 손흥민을 가운데다 두고 메디슨 여기에다가 포로 오른쪽 윙에 넣고 쿨루셉스키, 사르, 스펜스, 그레이, 베리발, 드라구신, 벤 데이비스 이렇게 라인업을 뛰고 나왔어. 그럼 원래 본인들이 하던 축구대로 하려면 그냥 이렇게 뛰었으면 되는 거야. 아니면은 애초에 그냥 사르 일로 옮기고 셉셉이 공격수에 놓고 메디슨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뛰던가, 이렇게 라인업으로 나올 거면 적어도 이렇게 경기를 하던가. 근데 오늘 경기를 진행되면서부터 이게 어떻게 빌드업이 변했냐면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메디슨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죠? 그러면서 스펜스가 그냥 중계화면에 안 잡혀요. 올라갔죠? 그럼 벤 데이비스 왼쪽으로 오죠? 드라구신이 여기 센터백에 있죠? 그레이랑 베리발 이렇게 있고 사르 계속 여기 끼죠? 메디슨 계속 여기 끼죠? 그러니까 둘이 이렇게 계속 여기 낄 준비만 하고 있어 이렇게. 그럼 포로 중계화면에서 안 보이죠? 쿨루셉스키 여기 끼죠? 흥민형 가운데 서 있고 얘네는 그냥 묻어치는 거야 한 명씩 이렇게.
그냥 주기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손흥민이 이 브레스웨이트랑 타코아스키, 아, 타코 먹고 싶네. 이렇게 둘이 있고 그냥 얘네는 묻어치는 거야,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킨스키가 공을 잡았어. 드라구신한테 공을 줍니다. 드라구신한테 공 주니까 여기 클루세스키가 여기 있다가 슥 이렇게 나가는데 주기 애매하죠. 그죠? 근데 얘 압박 오죠? 그러니까 얘 불안해가지고 앞으로 치다가 뭐합니까? 여기다가 킥 때리죠? 브레스웨이트가 자르죠? 바로 이거 연결돼가지고 혹은 얘가 두쿠레 주면 두쿠레가 베리발 그냥 잠재우고 앞으로 전진해서 들고 나가는데 벤 데이비스가 그나마 좀 잘 싸워주고 하니까 여기서 커버링이 되는 상태가 나온 거예요. 이러면서 막았던 경우가 있고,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그러니까 아니 이제 다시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가 안 되네. 그레이도 오른쪽 백 어떻게 보면 되게 오랜만에 뛰죠. 그 다음에 베리발 여기 혼자 중압감 견디는 게 되게 어렵죠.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드라구신이 공을 잡고 있는데 아치 그레이가 이렇게 안으로 인버티드로 들어가. 근데 셉세비가 여기서 어떻게 서 있냐면, 셉세비가 여기서 이거를 그럼 벌려줘야 되는데 셉세비도 이걸 벌릴까 말까 고민하면서 둘이 그냥 이렇게 일자로 서 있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안 벌려줘. 페드로 포로는 여기 있어. 그러니까 드라구신이 이걸 어떻게 주냐고. 이거 주기도 무섭지. 반대로 벤 데이비스를 갔어. 그럼 메디슨이랑 사르랑 둘 다 여길로 끼니까 어떻게 됩니까? 둘 다 이쪽 근처 이렇게 있으니까 다 묶여있지. 그렇다고 스펜스 영향력 아무것도 없지. 공 뺏기게 되면 얘네가 수비 가담을 풀백들처럼 못하지. 그러니까 개 터지는 거고, 결국 벤 데이비스가 길게 붙이거나 드라구신이 길게 붙이거나 킨스키 줘서 킨스키가 길게 붙입니다. 그럼 이걸 브레스웨이트가 따요. 그러면 세컨 볼이 이런 데 떨어져. 그럼 두쿠레랑 베리발이랑 혹은 사르가 이거 세컨 볼 싸움 하는데 이거를 좀 세게 걷는 것도 아니야. 경쟁할 수 있게끔 애매하게 요런 데 따. 그러니까 뭐해? 흥민이 형이 이걸 압박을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 가고 싶을 수밖에 없잖아. 그러면서 여기서 패스를 길게 딱 픽포드한테 줍니다. 그러면서 타로스키 벌리면서 밀렌콥스키 벌리고 브레스웨이트 딱 벌려. 그 흥민이 형이 여기서부터 이제 압박 나가는 거야. 왜? 포스텍이 나가라고 했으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쭉 나가면서 오브라이언까지 이렇게 벌려요. 근데 스펜스가 왼쪽 백입니까? 왼쪽 윙입니까? 여러분들? 스펜스 어디예요? 왼쪽 백이죠. 그러니까 스펜스가 이걸 같이 따라 나갈까요? 아니면 어떻게 할까요? 아, 맞다. 나는 풀백이지? 아, 난 내 자리로 돌아가야지. 돌아가요. 그러니까 파파사르, 메디슨, 이 손흥민이랑 거리감이 어떻습니까? 존나게 멀어요. 이렇게 존나게 머니까 얘네가 아무리 흥민이 형이 이렇게 나가고 있어도 늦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럼 여기서 메디슨이 이걸 갈지 사르가 이걸 갈지도 답이 안 나오는 거야. 그러면서 압박을 어쨌든 메디슨이 올라와 이렇게. 그럼 사르가 늦겠죠. 얘가 비겠죠. 그럼 사르가 얘한테까지 와. 그 흥민이 형의 압박을 쫙 타로스키 갔다가 픽포드 가면 흥민이 형이 이렇게 압박을 갑니다. 이렇게 압박 가면 당연히 두쿠레가 비어요 안 비어요? 비죠. 이렇게 오면서 두쿠레한테 주면 사르가 견뎌내도 브레스웨이트 나가고. 그럼 이때 똑같이 포로도 내려가면서 클루세스키가 올라오겠죠? 벌써 거리감이 생겼어요. 그러면서 그레이, 드라구신, 벤 데이비스, 스펜스 완성되고 베리발 혼자 가운데 이렇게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상태가 지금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베리발도 내가 망갈라를 잡아야 될지 게를 잡아야 될지 판단이 안 서. 그래서 여기서 결국 이렇게 볼이 지나갔어. 그럼 클루세스키 어떻게 해? 압박 나가고 있으니까 뭐해? 나갈 수밖에 없겠죠. 그럼 페드로 포로가 이제 요 공간까지 들어와요. 페드로 포로도 미치겠는 거야. 내가 망갈라를 잡아야 돼? 밀렌코프스키를 잡아야 돼? 망갈라 잡아야지 하면은 망갈라 통해서 밀렌코프스키 비고, 여기서 결국 칼버트 루인 쫙 뛰니, 이렇게 뛰니까 밀렌코프스키가 딱 땡기는 거 칼버트 루인이 가져가면서 결국 뒷공간도 망해, 앞공간도 망해. 뛰는 건 존나게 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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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그러니까 이거는 똑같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오징어 게임 2를 봐서 알지만 팽이를 던진다고 그 팽이가 계속 돕니까? 아니잖아요. 팽이도 돌다 보면 결국 죽어요. 요거예요, 요거. 요런 장면 오늘 많이 보셨잖아요. 그리고 반대로 얘네가 이렇게까지 하기 싫으면 어떻게 플레이를 가지고 가냐? 공을 여기서 칼버트 루인, 손흥민 똑같이 압박 갔죠? 픽포드가 여기서 일부러 이거를 딱 이렇게 때려. 그럼 뭐해? 페드로 포로가 이거를 내려가기보단 아치그레이가 이제 덤비로 나올 수밖에 없어. 그럼 아치그레이가 이렇게 덤비로 나오면 결국 은디아에 이렇게 벌리게 되고 은디아에 볼 주고 또 드라구신 땡겨오고 늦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드라구신 여기서 1대1 당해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개 털리고 골 먹잖아요. 그리고 다른 압박은 드라구신 벤 데이비스랑 아치그레이 이렇게 있으면 결국 킥을 때려. 킥을 때려서 이거를 포로가 내려오면 다시 망갈라에 줍니다. 그럼 파파사르 땡겨오죠, 이렇게. 그럼 이거 어떻게 됩니까? 다시 두쿠레 줍니다. 손흥민 또 이렇게 압박 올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걸 또 누구 주냐? 픽포드를 줘요. 픽포드를 주면 메디슨이 압박을 갑니다. 픽포드가 여기다 탕 찍어놔요. 그럼 여기서 제드 스펜스 늦은 거 알면서도 뭐해? 압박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서 게가 공을 받으러 와줘요. 이렇게 베리발 끌려 나올 수밖에 없겠죠. 게가 여기다 공을 주면서 이 볼을 다시 린스트롬한테 줍니다. 그럼 벤 데이비스도 끌려 나올 수밖에 없겠죠. 공간이 넓어요? 안 넓어요? 존나게 넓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간 칼버트 루인이 이렇게 뛰어. 그럼 드라구신 벌려지죠. 그때 은디아에 뛰면 은디아에 보고 또 때리는 거야. 계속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계속. 계속 이런 일이 그냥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계속 상대방 풀백 한 명, 풀백 한 명, 수비형 미드필더 한 명 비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압박을 하고 싶으면 예를 들어 볼이 픽포드한테까지 갔어. 타로스키 벌리고 브레스와이트 벌렸어. 그 흥민이 형도 압박을 두쿠한테까지만 가는 거야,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서 스펜스가 메디슨이 올라와서 자리를 잡을 수 있게끔 해주고, 베리발이 잡을 수 있게끔 해주고, 파파사르가 망갈라를 잡을 수 있게끔 해주고, 여기서 클루세스키가 미콜렌콘가 하여튼 얘 잡을 수 있게 해주고, 은디아이를 페드로 포로가 잡아주고, 아치그레이랑 드라구신, 벤 데이비스에서 5백 쓸 거면 어차피 헤딩 싸움 아무도 안 되니까 이렇게 세 명이서 얘를 막아봐. 그럼 이 상태면 픽포드가 지금 줄 데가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없죠. 아, 이렇게 지금 잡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픽포드가 지금 줄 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 여기다 킥 때려도 얘가 넘기고 얘네가 뛴다고 한들 커버할 수 있는 애가 둘이나 있고 때릴 데가 없는 거야, 픽포드가. 그럼 픽포드가 결국 때릴 데가 없으면 어떤 선택을 하냐면 결국 여기서 얘를 줄 거예요, 볼을 이렇게. 그럼 메디슨을 희생을 시키든 클루세스키를 희생을 시키든 둘 중 하나를 희생시키든 아니면 손흥민을 압박을 치게 만들면서 요렇게 감아 들어가는 거죠. 요렇게 감아 들어가면서 파파사르도 요렇게 감아 들어가고 요때 아치그레이가 됐든 페드로 포로가 됐든 둘 중 하나가 올라가면서 망갈라를 잡아주면 얘가 이제 결국 여기서는 갈 데가 여기밖에 없어. 그럼 드라구신이 몸으로 비벼주면서 얘 뛰는 거 막아주면 벤 데이비스가 이거 따고 볼 줄 수 있잖아. 그럼 이렇게 해서 볼 따고 주고 나면 원래 했던 대로 드라구신 들어오고 아치그레이 가운데 오고 포로 풀백으로 가고 클루세스키 벌려주고 스펜스 다시 내려와주고 베리발 여길로 오고 사르 내려와주고 흥민형 여기에 메디슨 그냥 벌려줘서 원래 자기들이 하던 축구를 하면 되는데 또 메디슨이 또 일로 와. 이상하게 또 손흥민이랑 약간 투톱처럼 서 있어. 그러니까 제드 스펜스도 아, 내가 지금 이걸 왼쪽 윙에 나가야 되는지, 아, 내가 이걸 나가야 되나 아니면 벌려야 되나, 이거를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그러면 스펜스가 만약에 안 나갈 거면, 메디슨이 안 벌릴 거면 베리발이 벌리게 하고 스펜스 안에 집어 넣어놓던가, 말을 좀 확실하게 해서. 아니면 베리발이 이렇게 내려와서 계속 공 받을 거면 스펜스를 벌리게 하지 말고 메디슨을 애초에 벌려놓든가. 그러면서 얘가 여기로 전진해서 이 공간을 먹던가. 계속 여기서 그냥 이렇게 그냥 거의 U자로 그냥 여기서 쎄쎄쎄 하고 지랄 난동을 핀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빌드업을 손흥민 가운데 놔둬놓고 오늘 형태가 이거예요. 빌드업 형태가 거의 뭐야 이게. 스마일 스마일 권법이에요? 이렇게 할 거면 적어도 스펜스가 됐든 포로가 됐든 반대 전환이라도 존나게 때리던가. 반대 전환 때릴 수 있는 애가 없는데 이거를 왜 하냐고. 맞잖아. 그러니까 흥민이 형도 화가 나는 거야. 자기 혼자 장점도 아닌 거 가지고 맞짱 뜨라는데 어떻게 했다고 이거 맞짱을. 오늘 토트넘이 이랬어요 전반전에. 여러분들 경기 한번 다시 돌이켜보세요. 이거가 제가 이제 막 모든 장면을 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건 아니지만 진짜 많은 장면들이 이랬어요 오늘. 그러니까 킥을 때려서 이 세컨 볼이 나도 따줄 사람이 없는 거야. 여기 학익진을 펼치고 있으니까. 그 학익진을 펼칠 거면 적어도 얘네가 공격을 할 때 그냥 아예 그냥 가운데로 들어오게 되면 가운데라도 이렇게 학익진으로 막든가. 이렇게. 이것도 아니고. 진짜 이러니까 제가 화가 나는 거예요 오늘 경기 보면서. 제가 오늘 경기를 보면서 여러분들 화를 내고 막 짜증을 내고 막 스트레스 받아 했던 이유가 생전 처음 보는 짓을 원래 변화 안 가져가는 포스텍이 갑자기 해서 화가 난 거예요. 그게 화가 나는 거예요. 그냥 원래 자기들이 하던 거 전술 문제 없다며. 지금 이거는 긴 프로젝트라며. 전술 문제 없으면 전술 문제 없으니까 자기가 원래 믿고 하던 거 그대로 하던가. 그것도 아니야. 갑자기 변화는 이상하게 줘. 열 받는 겁니다. 그리고 3대0 되고 나서 경기 메타 바꾸면 어쩌라는 거야.
맞죠? 3대0 되고 나서 경기 메타 바꾸면 뭐가 달라지는데? 그러니까 말하겠지. 전반전 우리는 잘했어. 전반전 우리는 너무 못했다. 근데 우리 후반전에는 괜찮았다. 어쩌라는 거예요? 축구 45분만 할 거예요? 킹스리그예요? 후반전에 골 넣으면 두 골이에요?